현장 위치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오백삼십삼 일 번지 일 원. 대지면적 사천삼백십팔 평. 완전 매입하여 시공 중. 연면적 삼만 평. 건축물 규모 지하 사 층 지상 십팔 층 억. 비동. 한개층, 반개층. 특별상담 규모에 따라 다양한 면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입주 시기 이천이십칠 년. 총 호실 육백구십칠 실 지원시설 일 층 십구 호실 포함 비율. 업무용, 제조용, 지원시설로 구성. 시행사 케이티엔지, 시공사 디엘건설 대림건설 책임시공. 교통조건 금정역 일 호선 사 호선. 특징 안양 아이티, 스타트업 등 특화. 인근 엘에스산전 등 인근 대규모 기업 등 인프라 최적. 고품질 최적의 위치. 최근 지산 분양가 대비 최저 분양가. 가장 핫한 금정역 디지털 엠파이어 지식산업센터 분양 소식입니다. 핫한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. 이곳은 뛰어난 사통 팔달 일 호선, 사 호선 교통의 편의성이 우수하며 기업 환경 등 최신 인텔리전트 건축물 시설들이 많아 기업인분들께 많은 주목받고 있는 곳이죠. 공간 활용이 최적화된 분양단지로 현대적인 업무 공간과 다양한 편의 시설이 있고 본 건축물에는 편리성을 더하는 각종 커뮤니티 등이 계획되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며 더 나은 비즈니스 환경을 찾는 분들에게 최적에 적합한 곳입니다. 각종 혜택, 믿음직한 시행 시공사의 안전하고 든든함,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죠. 지금 당장 문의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분양에 대한 문의가 증가하고 있으니 서둘러 신청해야 할 시기입니다. 함께 빠르게 성장하는 비즈니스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. 금정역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 비즈밸리 기업 유치팀 이재융. 분양문의 공일공 삼삼팔이 팔이사구.